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폰에서 화면 캡처 및 화면 녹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에서는 기본적으로 화면 캡처하는 방법을 한 가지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전원 버튼과 볼륨업 버튼을 동시에 눌러서 화면을 캡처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원 버튼과 볼륨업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화면이 캡처돼서 왼쪽 하단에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사진을 캡처한 이후에 왼쪽 하단에 나타나는 사진을 터치를 하면은 간단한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를 조절한다든지 몇 가지 편집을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완료 버튼을 누르면 사진 앱에 저장을 할 건지 파일 앱에 저장을 할 건지 물어보게 됩니다. 스마트폰에 저장하기 위해서는 사진 앱에 저장을 터치해 주면 되고요. 아이클라우드에 저장을 하려면 파일 앱에 저장을 터치해 주면 됩니다. 별다른 작업을 하지 않으려면 왼쪽으로 그냥 밀어주어도 되고요. 혹은 잠시 기다리고 있으면 저절로 사라지게 됩니다. 사진에 들어가면 캡처한 사진들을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과는 다르게 사진의 해상도나 파일 크기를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스크롤 캡처는 사파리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할 수가 있는데요. 사파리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캡처를 했을 때는 그림 파일로 저장되는 것이 아니라 PDF로 저장되기 때문에 별다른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요즘은 네이버 앱에서도 전체 캡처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차라리 네이버를 이용하는 것이 오히려 더 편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갤럭시 S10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스마트폰 화면도 스크롤이 있을 때는 스마트 캡처를 이용해서 스크롤 화면을 저장할 수가 있는데요. 아이폰에서는 아직 그런 부분은 지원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화면 녹화도 간단하게 할 수가 있는데요. 설정으로 들어가서 제어센터로 이동을 해주세요. 제어센터에 들어가면 제어 항목 사용자화라는 메뉴가 있죠. 이곳에 들어가서 화면 기록에 플러스를 터치해 줍니다. 그러면 제어센터에 화면 기록이 이렇게 포함이 되게 되는데요. 제어센터를 내려보면 화면 녹화가 이렇게 들어왔죠. 화면 녹화를 길게 터치해 보면 마이크를 켤지 끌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마이크를 켠 상태로 녹화를 하게 되면 내가 말하는 것도 마이크를 통해서 동시에 저장이 되고요. 마이크를 끄게 되면 스마트폰 내부에서 나는 소리만 저장이 됩니다. 기록 시작을 터치하면 카운트 이후에 화면 녹화가 시작이 됩니다. 화면 녹화를 하고 있을 때는 상단의 시계 부분이 빨갛게 색깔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녹화 중이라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어센터에서 녹화 버튼을 터치해서 녹화를 중지할 수도 있고요. 시계 부분을 터치하면은 화면 기록 팝업 메뉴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중단을 터치해서 녹화를 멈출 수도 있습니다.
녹화한 동영상은 사진 앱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진과 마찬가지로 해상도나 파일 사이즈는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사진과 동영상을 PC로 옮긴 이후에 확인을 해보면 사진은 828에 1792 32비트로 저장이 되었고요. 파일 사이즈는 4.21MB입니다. 파일 형식은 PNG로 저장이 됩니다. 동영상 역시 해상도는 사진과 동일하고요. 프레임은 60프레임 전후로 기록이 됩니다. 파일 확장자는 MP4로 저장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폰에서 화면 캡처 및 화면 녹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